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옴니네트워크 살펴보실 건데 이 옴니네트워크 차트 보면서 완벽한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옴니 네트워크가 오늘자로 이런 식의 큰 양봉 캔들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금 두 자릿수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죠. 비록 이런 식의 윗꼬리가 좀 달리고 내려오긴 했지만 기존에 이 하락 나올 때 이 매물들을 모두 다 집어삼킨 채 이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것인데, 지금 이렇게 거래량까지 실려주고 있다는 점은 우리가 이 옴니 네트워크에 대한 굉장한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옴니는 기존에 이렇게 상장하고 나서 뭐 이렇다 할 반등 한번 크게 내준 적도 없이 우후죽순 가격을 떨궜었는데요. 이 바닥에서부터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사람들의 관심 또한 꺼졌을 때 중간중간에 이런 식의 거래량이 또 튀더니 오늘자로 이런 느닷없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잠깐 반등 나왔을 때 당시에 정확히 안착해줬던 이 지지라인에서 이런 식의 저항맞고 윗꼬리 달린 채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지금 이러한 흐름은 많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 신호탄을 제대로 쏘아올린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옴니 네트워크가 더욱 큰 폭의 상승 채널을 그려가면서 전에 있었던 고점들을 뛰어넘으려 노력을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이 옴니 네트워크의 개별적인 일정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좀 더 거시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코인 시장에 대한 여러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장기 보유자나 기관 기술 지표들의 삼중 지지로 인해서 지금 명확한 바닥을 형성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상 최고점을 찍고 나서 비교적 큰 폭의 조정 이후에 자리를 잡을 것으로 예상했던 비관론자들의 그런 분석이 맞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하락 저점이 생각보다 더 강력하게 지지되고 있다면서 시간이 지나도 움직이지 않는 장기 보유자들과 지금 옵션 시장에서의 막대한 돈을 투자하는 기관들의 흐름을 주로 볼 수가 있겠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반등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삼박자가 잘 고루 갖춰지고 있다는 말인 것인데요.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매년 구월장을 좀 Red September라고 부르면서 하락이 좀 크게 나왔었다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많았었는데, 그 말은 즉 우리가 좀 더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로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지금 연내 이십만 달러까지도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저점을 완벽하게 사수하고 있는 장세 속에서 연준에서의 금리 인하 정책이 이러한 상승을 견인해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부터 강세장 초입에 진입했다는 분석가들도 나와주고 있고, 정말 이름에 우리가 이 시월을 고점으로 예상할 수가 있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각종 모멘텀들이 겹치면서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들도 적극적으로 매수에 진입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해 투자 심리가 공포까지 이르게 되었는데요. 기본적인 불장 사이클이 이러한 단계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비트뿐만이 아니라 알트코인의 강세장까지 예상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비트의 dominance가 견고해서 이 알트코인은 여전히 저평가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거고요. 아무튼 그로 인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대표적으로 이 스트래티지나 메타플래닛은 가격이 낮아질 때도 높을 때도 계속해서 추가 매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같은 이런 낮은 가격대에서 전혀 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우리가 이 옴니 네트워크의 추가적인 상승 또한 예상할 수가 있다는 건데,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매수매도 반복 전략을 통해 구간 구간을 잘 발라먹어야 앞으로 이런 식의 더 큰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시장이 좀 전반적으로 지지부진한 횡보세를 거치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상승 초입에 와 있는 종목들을 명확한 타점과 관련된 전략을 세워놓고 정확한 자리에 진입을 하신다면 추후에 다시 상승이 나와줬을 때 더 크게 한탕 먹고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리가 하루 이틀 눌리고 올라가는 데 집중할 것이 아니라 정확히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함으로써 어떻게 해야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는데, 우리가 매수야 어느 정도 손절가 정해두고 정확한 자리에 진입하면 되겠지만 이런 식의 상승과 하락이 반복해서 나오게 되면 가장 잡기 힘든 건 바로 이 매도 타점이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고민들을 할 거 없이 각각의 이슈들에 따른 이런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전부 다 알려드려 볼 거니까요. 우리가 재차 조정을 받을 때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는 그러한 시점과 혹시라도 나는 아직까지 좀 윗구간에 물려있어서 그냥 얼른 탈출부터 하고 싶다, 좀 지루하다 하신 분들의 완벽한 추가 매수 타점까지도 제가 지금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물론 보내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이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죠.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나 뭐 재단 측 일정들 싹 정리해둔 거랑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 목표하시는 목표 가격 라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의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 아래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 더보기란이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뒀으니까 이 관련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 여기 기타 항목란 체크하시고 간단히 종목명만 작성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만 해당 자료집 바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 뭐 따로 원하시는 항목들도 있으시다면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받아보실 연락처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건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입장 요청하시는 거고, 뭐 두 번째는 물린 종목 같은 거 상담 잠깐이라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얼마 안 가서 상승이 크게 나올 만한 대박 스윙주, 다음 상승 랠리 펼칠 그런 히든 종목 문자로 하나 띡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는 물론 재단 측 일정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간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내어드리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요. 이 코인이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이라도 반드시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본적인 차트 지식 없으신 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매매법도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난 지금 그냥 이 영상에 나온 코인만 신경 쓰고 싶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 관련해서 매수 목표 추매가나 던져줘라 하신다면 여기 기타 항목 체크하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해당 종목명 코인 이름만 옆에다 간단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이거 뭐 체크하고 받아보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리고요. 어, 진짜 강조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라서 만약 관심 없고 노력도 안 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 코인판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낱 개미들처럼 하고 싶지 않다, 이 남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는 거니까 이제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까지 보고만 있으신 분들은 당장 아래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요청 주시면 이 해당 자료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